음, 잘 잤어? 오늘은 처음으로 게살을 먹어보는 날이에요. 숟가락 하나 챙기고.
음, 잘 잤어? 엄마 왔지?
Good morning. 앞머리 잘랐어, 오빠가?
안 자.
엄마 안 보고 싶었다?
엄마 자는데 갔는데 엄마 안지도 안 하더라고.
맞아. 안 척했어. 오늘의 등원복.
응?
아니, 카메라도 있고 고래 오빠도 왔네, 그치?
<laughs> 음. 아. 예. 코 빼는데 코 많이 나오더라.
음.
노란 코는 안 나왔어. 응, 살살. 그래, 오빠 살살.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입고 자면은 더울, 더울 것 같지 않아?
응?
낮잠 잘 때?
응.
귀여워.
<laughs> 등원복 다 입었다, 그치? 쪽쪽이. 자, 이제 진짜 어린이집 갑니다. <laughs> 딱지를 안 해. 물컵을 안 챙겨서 다시 올라갑니다. 미안해요. <laughs> 윤고래. 자, 이제 약을 먹어야 돼서 밥을 먹어야 되는데 남편이 집에 있는 미역국을 다 먹었어요. 그래놓고 저한테 자꾸 약을 먹으래요. 밥을 먹고.
쌈장이랑 계란 후라이 하나 해줄게. 계란 후라이랑 햄 볶아줄게, 햄.
와.
뭐 먹고 싶은데? 미역국 끓여줘?
아니, 그냥 김이나 줘. 밥이랑 김이랑 먹게. 오늘은 애기가 어린이집 가 있는 동안 애기방 창틀 청소를 할 거예요. 밥을 다 먹었으니 이제 일을 할 건데요. 봄맞이 창틀 청소를 해줄 거랍니다. 결로가 엄청 껴가지고 이거 버리려는 옷을 제가 모아놨거든요. 이걸로 창틀 청소를 해주겠습니다.
배터리가 없네. 고무 패킹 이거 자꾸 실리콘이 밀려가지고 닦이는데 어떻게 닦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빛이 나지 않나요? 만족스럽습니다. 헉, 냄새가 장난 아니네. 나 거기 창은 안 닦았는데?
응? 아니, 향기 데이트 때.
거기 창은 안 닦... 귀여워라. 귀여워라. 끝까지 잘 짜먹어야 돼.
다 먹었어. 없어.
광합성 중인가요? 네? 들어가봐. 방금 건조기에서 나온 거야. 응? 들어가봐. 들어가 보세요. 오케이, 좋아. 방금 빨았어. 따끈따끈하지? 지금 전화가 와서 애기 데리러 다녀오겠습니다. 잘 놀다 왔다? 응? <laughs> 카메라가 왔지. 아, 아, 아이 멋있다. 슝. 아이 멋있다. 맘마 먹고 엄마 아빠랑 나갈 거야. 알겠지? 응? <laughs> 아이 신나. 아, 아, 맘마. 옷을 갈아입혔고요. 용고래도 여기 쏙 들어가 있네요. 응. 어이 귀여워라. 이렇게 잡고 선답니다. 잡고 서고 잡고 걷고 소리 지르고 기저귀 안 간다고 울고 안 씻는다고 울고. 자자자자.
오구 잘해, 오구 잘해. 꽃 핀 게 하나도 안 보이네. 아껴 먹어야 돼. 많이 못 줘. 많이 커가지고 이제 유모차를 빌릴 수도 있어요, 그치? 음. 전 이거 먹고 마오 도너츠 먹을 거고 남편은 거하게 돈가스.
같이 먹을 거예요?
세 시 오십일 분 거의 점심 저녁. 이 친구는 다 먹고 떡볶 먹고 있지요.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가지고 뭘 먹을 걸로 입을 막아야지. 안 그러면 밥, 방법이 없어, 방법이. 예? 소리 지르지 마봐. 떡볶 한 봉지 사야 될 듯. 만족해 이제? 어? 아, 기어 나왔어? 방금 이유식 먹고 간식도 먹고 제가 돼지를 낳았어요. 음, 잘 먹었다. 기저귀 갈고 이제 가자. 아, 지쳤어 나 지금. 나만 그래?
나 아까부터 진짜.
아빠를 조종해.
띠용 찡 웅 웅 웅.
<laughs> 차에서 내내 울더니만 그냥.
띠용 이거 뭐지?
잘 쓸까 이거? 아, 벌써 안 쓰지? 아, 나 안 한다 했지?
반품할까? 반품할까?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카메라를 때리면 어떡해. 일로 와봐. 이거 한번. <laughs> 싫대. 야, 싫어해도 눕혀놓고 씻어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 되긴 하겠다 이렇게.
응.
우와, 이거 뭐지?
벗는 법도 알아.
그니까 어쩜 좋아. 좀 쉬어. 너도 힘들지? 아, 다 씻었어요.
엄마한테 인사해줘.
잘 거. 안녕. 짝짝꿍 짝짝꿍. <laughs> 어, 아빠 치우라고 일거리 주는 거야? 여러분, 저희 오랜만에 둘이 데이트 나갑니다. 저희 요즘 너무 애만 보는 것 같아서 제가 임의로 이날은 데이트하는 날이라고 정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그 이행하러 가는 중인데 제가 어제 아침만 먹고 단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 스위치온 다이어트 스케줄에 따라서. 그래서 지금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지만 뭐해?
가, 가방 들으라고 할까봐.
<laughs> 자연스럽게 토스.
그 뭐야?
그냥 자기가 고르는 거 아무나 골라도 맛있겠다.
초코 지옥이야.
응? 형질이 진짜 예쁘더라.
그치? 아담한데 음, 바삭바삭해. 음, 진짜 맛있다. 음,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자기?
몰라.
안, 안 될 것 같은데? 날라간 것 같은데, 다이어트?
진짜 저녁에 운동하러 가게.
맛있다.
응, 여기 소금빵 진짜 잘한다. 이 바닥이 진짜 바삭해.
먹었던 건가?
아니? 음, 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여러분, 오늘 애기 부모 상담을 다녀왔는데 발달 과정이 느리진 않다. 이름을 불렀을 때 눈 맞춤을 자주 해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해보니까 이름을 불렀을 때 잘 이렇게 집중을 못하고 쳐다보지 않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그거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밥은 너무 잘 먹는다고 하고, 그리고 애기 자체가 그렇게 예민한 기질이 아니라고 했어요. 오히려 순한 편인데 살짝 청각에 조금 예민해서 어린이집에서 잠을 잘 때 소리 때문에 조금 일찍 깨워서 이제 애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잘 못 잔다 이런 얘기를 <laughs> 하시긴 하더라고요.
맘마?
책을 많이 읽어주라 하더라고요. 책을 많이 읽어주면 인지 능력이나 언어 능력, 사고 능력이 많이 읽어준 아이와 아닌 아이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책에 너무 관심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원래 그렇다.
나, 나?
그래도 그냥 읽어줘라, 말을 많이 해줘라 이 얘기를 들었고, 이 어린이가 상담 끝날 무렵부터 배고프다고 그렇게 진상을 부려가지고 지금 집 오자마자 밥을 먹고 있어요. 요즘 숟가락으로 자기가 먹고 싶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숟가락에 밥을 덜어서 자기가 먹게끔 해주거든요. 그러면은 손으로 막 만지기도 하고 입으로도 넣고 뭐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감각을 일깨우고 있나 봐요. 배부르다 근데 아직. 나만 배불러?
나 때문에.